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연휴 즐겁게 보내고 계시죠? 근데 연휴인데 날이 너무 추워요. <laughs> 바람이 아주 심하게 불고 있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쁜 아이들과 저렴한 아이들, 꼭 갖고 싶은 아이들, 선물도 준비한 아이들 모두 모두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수선화 공방입니다. 오늘 가마가 열려서 제가 또 급하게 다녀왔어요. 다녀왔는데 이 수선화 작가님이 만들다 보면 <laughs> 정신이 비몽사몽하신가 봐요. 사이즈가 그때그때 달라가지고 금액이 또 그때그때 달라요. 지난번에 칠만 원에 이 아이들 판매를 했었는데 어, 그때보다 이만큼 한 일 센티미터 넘게, 노란색은 더 크죠? 키가 더 커졌다고 가격을 조금만 <laughs> 올려달라 그러시는 거예요. 칠만 오천 원에 가져왔습니다. 아유, 이번에는 가격이 좀 올랐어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사 센티미터예요. 십사 센티미터. 노란색은 십사 조금 넘어요. 자, 몸값, 몸값이 좀 나가니까 회전, 목마에 <laughs> 태워서 회전을 시켜봐야죠. 수국입니다. 붉은색의 수국, 새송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놓으니까 굉장히 화려해 보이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벌도 세 마리가 있네요. 어, 다리는 아치형 다리예요. 아치형 다리. 어, 밑에는 조금 좁고 위로 가서 넓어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 일 번 되겠습니다. 색은 이 번입니다. 아주 어, 뭐라 할까요? 밝은 노랑? 밝은 노랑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이에요. 이 번입니다. 자, 역시 다리 모양 이렇고요. 어, 어, 이번엔 좀 가벼운 느낌이 드는 건, 어, 제가 지금 포장을 너무 <laughs> 많이 해서 어, 그런 착각이 드는 걸까요? 자, 이 번입니다. 칠만 오천 원이에요. 최근에 토마루하고 하모공방, 어, 판매를 하면서 여러분이 똑같은데 왜 가격이 달리나는 그런 그 의문의 전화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어, 화면에서만 보면 똑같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다 제가 사이즈 재질이잖아요. 사이즈가 달라서 가격이 다릅니다. 하모공방 말씀드립니다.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예요. 삼만 오천 원짜리하고 비교해봤을 때 삼만 오천 원짜리가 크죠? 이만 오천 원짜리 왜 작은데 이만 오천 원이니까 의구심이 드실 거예요. 만드는 공정이 다 똑같아요. 단지 크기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작을수록 가격이 비싸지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어, 그냥 봐서는 큰 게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죠. 근데 어, 사이즈 대비해서는 작은 아이가 비싸게 되어 있어요. 이번엔 토마루예요. 그냥 낮게 그냥 이 아이, 이 아이만 보여드리고 이 아이만 보여드리면 왜 얘는 삼만 오천 원이고 이만 삼천 원이에요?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삼만 오천 원 따로 팔고 이만 삼천 원 따로 파니까 왜 그때는 삼만 오천 원 받고 이번엔 이만 삼천 원이라고 <laughs> 항의하시는데 이런 차이가 있어요. 제가 이만 삼천 원짜리를 삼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면 어, 그거는 사기죠. <laughs> 이런 점이 있습니다. 아이들 가격 설명해 드리려다가 멀리 돌아왔습니다. 자, 요 아이 작은 아이 삼만 오천 원짜리예요. 어, 십 센티미터 나가고요. 십일 센티미터, 요 아이 사만 원짜리. 요 아이는 이번에 요 사만 원짜리를 만든다고 만드셨는데 더 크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laughs> 가격이 올라갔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가 입체적인 아이라 살짝 차이가 나, 입구는 일, 뭐 영 점 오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차이 나도 전체적으로 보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가격 변동이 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메이비색이에요. 요런 메이비색의 아이가 있습니다. 어, 나비가 메이비색과 너무 잘 어울리죠? 자, 이런 모습이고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메이비색 하나, 노란색 하나 보내드릴게요. 자, 이런 색입니다. 요렇게요. 자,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짜리예요. 약간 사이즈 차이가 나죠. 자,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됩니다. 제가 이렇게 메이비색 두 개가 오만 원짜리인데 메이비색만 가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노란색하고 엮어보는 거예요. 어, 가격이 조금 낮아지겠죠. 이렇게 엮으면 오만 원, 사만 오천 원, 두 개 합해서 구만 오천 원이에요. 도 마찬가지예요. 사 번 수국입니다. 메이비색은 수국으로 만들어졌어요. 이런 모습이고, 이 아이는 노란색은 사만 원짜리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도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사 번이고요. 이 아이는 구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자, 사 번과 오 번을 구만 오천 원씩 결정을 했는데, 어, 좀 사이즈가 안 맞는데 제가 억지로 세트를 구성했잖아요. 오천 원 할인해서 구만 원에 드릴게요. 삼 번 구만 원, 사 번 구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핑크색입니다. 자, 핑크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는, 어, 이 아이가 사만 오천 원짜리, 이 아이가 사만 원짜리에서 팔만 오천 원이 되겠어요. 입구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그렇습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 아이로 세트 구성을 했기 때문에 음, 사만 오천 원, 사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인데 제가 팔만 원에 드려요. 오 번은 팔만 원에 드립니다. 사이즈가 서로 안 맞는데 강제 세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육 번입니다. 이 롱분이 한때 굉장히, 어, 인기몰이를 했었는데 잠깐 세상 중단이에요. 왜냐하면 요즘 여기 하모공방도 미니 버전 나왔잖아요. 읍내꽃분도 미니 버전 나오고 미니 버전이 요, 요즘, 어, 대세예요. 그래서 저도 수선화 작가님께 미니 버전을 좀 많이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넣어서 잠시 동안은 요 아이는 만들지 않기로 했습니다. 근데 딱 하나 남아서 저렴하게 드릴게요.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삼 센티미터, 검정색 분 이렇게 장미꽃분 하나 있습니다. 다리 이렇고요. 이 아이는 작년에 엄청 많이 만들어 드렸죠. 그리고 여기 삼만 오천 원짜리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검정색 창분. 제가, 어, 이 아이 만 원 할인해 드려서 칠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육 번입니다. 마지막 아이는 제가 좀 할인을 해드리는데 이 아이는 딱 하나 있어서 더 많이 할인해 드리네요. 오랜만에 도도공방이 나왔어요. 근데 마치 이미지 완전 변신이죠. 저렇게 심플하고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요렇게 나온 도도공방을 제가 최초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데요. 세 개의 묶음이에요. 세 개의 묶음. 어, 자, 빨간색, 분홍색, 주황색 이렇게 삼 종, 주황색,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삼 종으로 묶으려고 그래요. 입구를 재보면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자, 팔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더 큰 아이도 있고 좀 작은 아이도 있고 그래요. 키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 팔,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약간 영 점 오 밀리미터 사이로 왔다 갔다 해요. 자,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예요. 하나, 둘, 세 개 해서 자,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하고, 어, 프레시한 느낌이 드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칠 번이고 이만 원짜리 세 개 하면 육만 원이죠. 육만 원인데 음, 제가 오천 원 할인해 드리려고 그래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자, 칠 번. 음, 칠 번은 어, 부, 노란색이 있느냐 없느냐 어, 그걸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노란색이 조금 나와서 부족하거든요. 노란색 주세요 하시는 분은 노란색 드리고 아닌 분은 빨강, 어, 분홍, 녹, 그 주황색으로 드릴게요. 자, 오만 오천 원에 삼 종입니다. 공방에서 나온 사각형입니다. 최초죠. 자, 다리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주 깔끔한 흰색. 자, 저는 이렇게 어, 주름을 잡아주었어요. 깔끔합니다. 자, 사각형이고요. 롱분입니다. 자, 어, 몇 점 없어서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자, 노란색과 주황색은 팔 번이고요. 노란색과 붉은색은 구 번, 그리고 주황색과 붉은색은 십 번 되겠습니다. 자, 입구는 구 센티미터, 팔 점 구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약간 영 점 오 밀리미터 왔다 갔다 해요. 키는 구 센티미터, 구, 구, 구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도 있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구 센티미터에서 구 점 오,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거 삼만 원짜리입니다. 자, 팔 번, 팔 번 오만 오천 원, 구 번 오만 오천 원, 십 번 오만 오천 원입니다. 신상 더 이어가겠습니다. 이 검정색도 이만 원짜리인데 좀 많으면, 어, 세트 구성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여섯 개밖에 오지를 못했어요. 세트 구성을 요 미니분하고 하겠습니다. 미니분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검정 바탕에 꽃이 있어서 화려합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깔끔하고 화려하죠? 도도공방의 대변신입니다. 입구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어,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가 되네요. 키는 칠에서 칠 점 오 사이입니다. 자, 요 아이는 이렇게 두 개에서 사만 원이고요. 이 아이 이렇게 두 개 너무 이쁘죠? 해바라기가 있는, 해바라기가 있는 미니분입니다. 어, 너무 앙증맞고 이뻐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입구는 칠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이에요. 두 개에서 삼만 원. 그러니까 모두 네 개에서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인데 오늘 오천 원씩 할인해 드렸잖아요. 이 아이도 오천 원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어, 인디언 핑크색과 연한 핑크색으로 만들어졌어요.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검정색은 주황색과 붉은색 똑같고요. 요쪽이 미니분이 흰색과 진한 분홍색이 되겠네요. 이, 입구는 칠 센티미터, 입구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이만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원, 만 오천 원짜리 두 개 해서 삼만 원, 칠만 원인데 오늘 첫 인사로 오천 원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드려요. 요 아이는 십이 번입니다. 번입니다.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나오지를 않아서 세트 구성을 해놓은 아이들이 전부라고 <laughs> 말씀드려요. 여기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두 개 묶었습니다. 주황색, 노란색 꽃 모양이 살짝 다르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여기는 또 독특하게 노란색이 하나 들어갈게요. 입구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되고요. 칠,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요거는 구 센티미터가 되네요. 키는 칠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 구성은 십삼 번입니다.
도도공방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 중에 마지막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칠만 원인데 육만 오천 원에 드리고, 드리겠습니다. 어제 달래분 다 판매를 했고요. 어, 사각형, 라운드가 돌아가는 사각형은 완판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 원형이 좀 남아서 원형 한 세트 더 준비해 드릴게요. 자, 입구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십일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 점 오에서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 점 오입니다. 자, 다리 모양은 요렇게, 어, 요런 모양도 있고요. 요런 아치 모양도 있어요. 색깔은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다섯 가지로 묶었습니다. 자, 어제는 육천 원짜리 요 아이를 두 개를 선물로 드렸어요. 입구는 팔 센티미터, 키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렇게 두 개를 어제와 마찬가지로 가져가셔도 돼요. 음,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육만 원이고 요 아이는 선물로 가는 거죠. 그런데 요 아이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여기 수목공방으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라운드가 돌아가는 요렇게 옆으로 약간 롱분입니다. 자, 요렇게 가져가셔도 되고 요렇게 <laughs> 가져가셔도 되고 저한테 주문하실 때 두 개 서비스는 두 개예요, 한 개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자, 이 아이는 십사 번 되겠습니다. 십오 번은 요렇게 나팔꽃 모양으로 벌어진 아이입니다. 요 벌어진 아이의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는 몇 점 남지가 않아서, 어, 색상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분홍색이 두 개 들어갑니다. 분홍색이 두 개 들어가는데 하나는 코사지 꽃이고 하나는, 어, 저기 문고리예요. 자, 이 아이는 딱 요 한 세트만 있습니다. 그래서 육만 원이고요. 역시 요렇게 가져가실지 요렇게 가져가실지 결정하시면 돼요. 자, 십오 번 마지막 아이 딱 한 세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삼 종에 사만 팔천 원 택배비 무료 말씀드렸을 때 주문이 엄청 많았는데 제가 수량이 많지 않아서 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가가지고 좀 여러 개 갖고 왔습니다. 근데 수량이 많지는 않아요. 그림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쁜 그림을 고르다 보면 그렇게 많이 못 갖고 왔거든요. 자, 여기 만 육천 원짜리 세 개에 사만 팔천 원 택배비 무료. 십육 번이 첫 번째 아이죠. 입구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몸통은 십삼 센티미터가 넘네요. 한 십사 센티미터 되고 입구는 십이에서 십삼 정도 됩니다. 키는 십이에요. 자, 파란색 꽃, 노란색 꽃, 빨간색 꽃, 나비 모양 있는 아이, 이 아이는 십육 번입니다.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은 요런 파란색 꽃을 제가 넣었고요. 요렇게 국화죠. 요 국화 요런 아이, 그리고 빨간 장미, 노란 프리지아 이렇게 세 개입니다. 전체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어, 입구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사만 팔천 원, 십칠 번입니다. 일 번이에요. 자, 파란색 꽃 요렇게 있고요. 두 번째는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붉은 꽃과 주황색 꽃이 구성되어 있어요. 자, 사이즈는 똑같죠. 전체 크기는 십삼에서 십삼 호, 입구는 십이에서 십이 점 오까지 됩니다. 사만 팔천 원, 택배비 무료고요. 이 아이는 십팔 번입니다. 일 번입니다. 여기는 파란 장미와 분홍색 장미가, 분홍색 꽃이 있고요. 자, 노란색 국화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꽃과, 어, 붉은 주황색 꽃이 있는 아이. 이 아이는 십구 번이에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입구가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죠. 사만 팔천 원, 십구 번입니다. 십 번이에요. 파란색 꽃 이 아이는 있고요. 자, 노란색 꽃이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나비도 있고 분홍색과 주황색 꽃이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이십 번입니다. 크기는 똑같아요. 전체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입구는 십이 점 오에서 십이 또는 큰 아이는 십삼까지는 되죠. 사만 팔천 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까지는 꽃분이고요. 이십일 번부터는 풍경분인데 딱 세 세트 준비할게요. 자, 노리디는 산, 그리고 등대가 있는 풍경, 그리고 겨울 풍경, 그렇게 세 개가 이십일 번이고요. 역시 사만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입구가 십이 점 오 정도 나와요. 조금 크고 작을 수 있습니다. 이 번입니다. 다리가 있는 풍경, 등대가 있는 풍경, 그리고 아침 노을 지는 풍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 입구는 십이 점 오에서 십삼 나옵니다. 자, 이십이 번이고요. 역시 사만 팔천 원입니다. 마지막 이십삼 번이에요. 다리가 있는 풍경과 노을이 있는 풍경, 그리고 여기에는, 어, 황금 지붕이 <laughs> 있는 초가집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십삼 번이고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이 아이 첫 한번 방송을 하고 다 판매가 되어서 판매를 못하다가 이번에 나와서 또 가져왔어요. 어, 못 가져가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합니다. 자, 제목은 프로포즈예요. 남자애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다리를 세우고 기사다리죠. 이렇게 앉아서 어, 프로포즈를 하는데요. 이 아이는 음, 다리는 남자아이, 여기 가슴 볼록 나왔잖아요. 여자아이입니다. 자, 사이즈도 아주 크지 않아서 전에 판매했던 아이는 어, 초등학생만 해요, 유치원생만 해요, 이렇게 커가지고 뭐 바깥에서 기르거나 킵장에 기르시는 분한테 한했는데 이 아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 아우 누구나 다 맘 놓고 기를 수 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쪽은 십사 센티미터, 이쪽은 십 센티미터. 이 전체 크기를 한번 재봐야 되겠죠. 전체 크기는 십, 이렇게 놓고 전체 크기 대보면 십칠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돼요. 많이 크지 않죠? 자, 마블로 적기, 마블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가격도 저렴해요. 자, 이쪽은 십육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 크기는 이 아이하고 비슷해요. 이렇게 올려놨을 때 거의 사람 모습이 되잖아요. 한 사람의 모습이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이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에서 사만 사천 원이에요. 프로포즈인데 빈손으로 하면 안 된다고 제가 이게 물조리개 요 아이를 하나 더 드렸었죠. 이 아이는 뭐 그 에오니엄 속 심어주고, 이 아이는 멀로 같은 아이 심어주고, 또 이 아이는 어, 황금세덤 같은 아이 심어줘서 어, 프로포즈로 완성해 보십시오. 자, 입구는 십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는 팔천 원짜리예요. 사만 사천 원에 팔천 원 하면 오만 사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렸어요. 오늘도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